네, 안녕하세요. 수다쟁이 아빠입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 캠핑장에 도착했어요. 캠핑장 전경 한번 보시죠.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지금 막 도착해가지고 지금 다 이거 타프도 치고요. 여기 쪽 한번 보시면 이 배추 저번 주에 심어놨거든요. 배추가 똑같이 심었는데 한쪽만 엄청 크게 자랐어요. 신기하네요. 그리고 보시면 아직까지도 이렇게 선풍기를 계속 틀어야 돼요. 엄청 더워요. 우리 거실로 쓰고 있는 코스코 텐트고요. 또 보시면 우리 침실용 따라라라 따 <laughs> 침실용 코콘 텐트. 네, 코콘 텐트 안에도 지금 이렇게 선풍기로 해서 계속 말려주고 있거든요. 이게 그 선풍기가 여름에도 필요하지만 봄, 여름, 가을까지는 항상 필요합니다. 텐트를 계속 말려줘야 돼요. 곰팡이가 한 번 피면은 계속 늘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곰팡이가 안 생기게 해야 돼요. 그리고 쫙 돌아봐 주세요. 한 바퀴 <laughs> 이렇게. <laughs> 네, 여기 해먹도 설치하고 이렇게 해서 오늘 이번 주도 재밌게 캠핑을 하다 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